저희가 포징을 이렇게 잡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이쪽 안쪽 누르는 힘보다는 중둔근, 상체를 세우고 외전의 기능을 쓰는. 예? 오늘은 뭐라고? 오늘 똑같이 인사하면 됩니까? 안녕하세요. 엔피씨에이 비키니 월드 프로 허은수 선수입니다. 어, 중둔근과 힙 상부의 볼륨감을 위해서 오늘은 힙 운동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어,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아침에 운동을 한번 하고 저녁에도 운동을 한 번 더 하는데, 얘는 카페인이 없는 성분이라서 저녁 운동을 할 때도 부담 없이 요새 먹고 있습니다. 사실 웨이트 할 때는 카페인을 먹어놓고 들어가고 수분 섭취를 계속 해야 하잖아요. 운동 중간에도 좀 먹을 수 있는 제품이랑 늘 먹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할 운동은 single leg deadlift인데, 이제 비키니 선수들은 좀 공감을 하실 텐데 저희가 포징을 이렇게 잡잖아요. 저는 열다섯 개 정도 하고 필수적으로 좀 먹는데 머신을 활용할 때도 있고, 여기서 세 번째, 네 번째 운동을 들어갈 거고요. 세 번째 운동은 중둔근을 타겟한 자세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벌릴 수 있을 만큼 벌렸다가 어, 중둔근의 텐션이 풀리기 전까지만 아웃하이에서는 자세를 한 네 가지 정도를 하는데, 첫 번째는 흔히 많이 하는 상체 기울여서 대둔근 활성도를 높인 자세로 하나 하고, 그다음에 이 번이라고 부르는 얘가 아까 했던 중둔근 상체를 세우고 외전의 기능을 쓰는, 그다음에 세 번째는 수축보다는 신장성 수축, 네 번째가 지금 하고 있는 힙 상부.
근데 어, 힙스트링과 뭐 등, 힙허리를 타겟한 것보다는 힙 상부에 조금 더 집중을 해서 훈련을 하는 스티프를 지금 진행을 했고요. 어느 정도 무릎과 고관절의 통제 하에 움직임을 만들고 있어서 아, 아 그래요?
그러니까 아까 먹었으니까.
아, 그것 때문에 고민 중이었는데.
어, 좀 이따가.
이렇게 오늘 힙 상부 볼륨감 주는 훈련은 마무리를 했고요. 어, 제가 시즌 중에는 이중 분할을 해서 운동을 두 번을 들어가기 때문에 체력적으로 정말 많이 힘들거든요. 정말 많이 힘든데, 어, 지금 먹었던, 아까 앞서서 먹었던 펌프 같은 경우에는 얘기했던 대로 카페인 성분이 없기 때문에 낮에도 먹고 저녁 운동을 할 때도 먹으면서 지내고 있습니다. 제가 보통 퇴근하고 레슨 다 끝나고 저녁 메인 운동을 들어가면 밤 열한 시 이렇거든요. 근데 카페인이 없다 보니까 부담 없이 좀 먹고 있고요. 주변에서도 먹어보고 땀 많이 터졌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십팔 일 정도 남은 상태인데요. 다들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고 저와 레드 뉴트리션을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